크리스마스 연휴 때 발을 삔 남편 대신 장거리 운전을 했더니 여기저기 쑤시고 난리였어요. 오늘 어머님께서 연락을 주셔서는 잘 지내냐고 물으시길래 운전 많이 해서 쑤신다고 했더니 대뜸 같이 사우나를 가자고 하시는 거예요. 결혼한 지는 16년 차지만 아직 어머님이랑 알몸은 튼 적이 없어서 부끄럽더라고요. 아니라고 괜찮다고 좋게 거절했는데 어머님이 너랑 나랑 본 세월이 얼만데 뭐가 그렇게 부끄럽냐며 같이 가자고 밀어붙이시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목욕 가방 챙겨서 어머님 댁에 갔어요. 어머님 단골 목욕탕에 티켓 끊어놓은 거 많으니까 거기로 가자셔서 쫄래쫄래 따라갔습니다. 저는 원래 사우나 가면 샤워, 샴푸, 온탕, 때밀기 샤워 이 정도가 기본 루틴이에요. 근데 갔더니 어머님이 샴푸하고 나서 머리에 바르라며 뭐를 두피에 막 문질러 주시더니 수건으로 똘똘 싸주세요. 이게 뭐냐니까 두피 때 빼는 거래요. 뭔가 슬슬 시원해지는 게 좋긴 좋더라고요. 그리고 온탕 가서 때를 불리는데요. 때 얼마 불지도 않았는데 사우나실에 들어가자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사우나실은 무서워서 안 들어가요. 엄청 뜨겁잖아요. 근데 어머님이 괜찮다고 찬물 한 바가지씩 떠서 저도 주고 어머님도 한 바가지 들고 들어가자고 하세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일단 바닥에 수건 깔고 앉으래요. 앉아서 찬물로 얼굴 식히면서 있으면 있을만하다길래 따라했는데 진짜 땀도 잘 나고 개운하더라고요. 그렇게 사우나실과 냉탕 왔다 갔다 하면서 반복했더니 뭉친 근육이 싹 풀렸어요. 서로 등도 밀어주고 냉탕 온탕 왔다 갔다 하며 냉온욕도 하고 한참 놀다 나와서 구운 계란이랑 바나나 우유도 먹고 어머님이 찍어 발라주신 비싼 화장품도 써보고 무척 재밌었어요. 저는 부모님이 이혼하고 아빠랑 살아서 엄마랑 목욕탕에 간 기억이 없었는데 친정엄마가 있었다면 이랬을까 싶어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요. 목욕탕에서 두피 스케일링도 하고 얼굴에 팩도 하고 발 각질도 밀고 그런 거 제게 가르쳐준 사람이 없었는데 처음으로 배웠어요. 아! 사우나실에서 수건 깔고 바닥에 앉으면 덜 뜨겁다는 것도 배웠고요. 어머님이랑 다 씻고 나와 시댁에서 맥주에 김치전 먹고 돌아오니 저녁 시간이 다 되어서 남편이 금방 퇴근하고 집에 왔어요. 남편한테 어머님이랑 사우나 간 얘기를 하니 우리 엄마 딸 없어서 서운한 거 오늘 한풀이 하셨겠다며 저보고 고맙다고 하네요. 고마운 건 사실 저였는데 말이죠. 저야말로 엄마랑 목욕탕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오늘 어머님이랑 같이 목욕 가서 처음으로 어른한테 목욕할 때 뭐 하면 좋은지도 배우고 간식도 먹고 너무 좋았어요. 사우나 메이트가 생겨서 기쁜 날입니다. 오늘 밤은 꿀잠 예약입니다.